네, 반갑습니다. 사무투자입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어디까지 하락할 것인가, 지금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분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은 저점을 계속 높여주고 있습니다. 저점은 높이고 있는데 고점을 별로 높이지 못하는 흐름이에요. 저점을 이렇게 높이면서 추세로 연결해 보면 이 추세를 밑으로 돌파를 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은 이렇게 돌파를 못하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게 수렴이라면 이렇게 밑으로 돌파해서 이렇게 가는 게 맞지 않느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지금 구간에서 하락이 나온다라는 것은 저는 이미 지금 하락 타이밍이 늦었다고 생각합니다. 일봉상 비트 차트를 봤을 때 충분히 하락할 수 있는 구간들이 많은데 하락을 안 하고 버티고 있다라는 것은 누군가는 계속 하락을 압력을 주고 있지만 누군가는 계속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래량의 표시가 나오고 있고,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박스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으로는 이렇게도 박스로 볼 수 있고 이렇게도 박스로 볼 수 있습니다만 지금은 이 가장 작은 요 박스에서 놀고 있다. 그래서 분봉상 박스다. 박스권이면 박스 중간을 선을 그어 봤을 때, 기준으로 봤을 때 밑에는 하단으로 볼 수 있고 위에는 상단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이 박스가 지금 힘을 모으고 있는 구간, 대략 9월 14일 부근부터 한 달 정도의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힘을 모은 거를 이제 돌파를 하는 구간을 따라가야 되는데, 박스 안에서 이런 이제 추세가 밑으로 하락 돌파를 했다 라고 보는 관점도 어느 정도 맞다, 일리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만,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미 하락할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에 여기서는 수렴으로 밑으로 돌파라기보단 이 구간은 그냥 박스 하단이다, 그리고 이 구간은 박스 상단이다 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지금 조만간 봤을 때 추세가 이제 전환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기간으로 봤을 때 대략적으로 비슷한 기간들이 추세 전환을 신호인데, 지금 보시면 거의 다 왔죠. 그동안 하락이 마무리가 되고 꾸역꾸역 상승을 줬던 그 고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후로 계속 하락했죠. 하락하면서 이제 하락이 멈추는 그 자리에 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되어진데, 대략적으로 이번 주 주말까지가 중요한 흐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허나 지금 차트는 보면은 이제 하방을 가리키고 있어요.
테더 지금 일봉이고 토탈 일봉입니다. 토탈 일봉을 보면은 볼린저 밴드 하단과 양봉 시가 부분을 지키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음봉이 아니라 반드시 양봉 또는 꼬리 달리 양봉이 나와주는 게 가장 좋다. 테더도 마찬가지입니다. 테더도 지금 이 자리에서는 양봉보다 내일 오전에 마감될 때 꼬리 달리 음봉 마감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양봉이 나오거나 지키게 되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비트도 다시 더 하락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겠지만, 또 이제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파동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는, 여기서도 1, 2, 3, 4, 5파 마무리 되고 나서 이렇게 수렴을 그리고 나서 추세가 변경이 됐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1, 2, 3, 4, 5 이제 파동이 마무리되면서 수렴을 통해서 추세가 마무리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다고 여기서 바로 찐상승이 나오냐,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또 주의를 하셔야 되지 싶습니다. 여기서 바로 찐상승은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여기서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물론 여기서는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만 상승이 나와도 여기서는 다시 숏 관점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가는 차트는 없고, 여기서 추세 전환을 위해서 쌍봉을 찍고 빠졌던 것처럼 최소한 쌍봉 또는 쓰리봉, 역 head and shoulder 이런 패턴들을 분봉상 그려줘야지만, 그려주고 그 넥라인을 돌파해줘야지만, 그래야지만 추세 전환이 생길 거라 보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일봉으로 체크를 해드렸죠. 대략 이제 끄트머리에 와 있다. 이런 구간과 지금 이 분봉상 이렇게 패턴을 만드는 시간적인 구간이 대략적으로 비슷해 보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여기서 지금 더 숏을 하락 관점으로 봐야 되겠느냐, 그건 조금 무리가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입니다. 지금은 여기서 한 번 더 뭐 빼더라도 요렇게 그림을 그려서 head and shoulder, 역 head and shoulder의 그림을 그려서라도 지금 이 상승 divergence 그리고 이 파동이 마무리시킨 세력들에 의해서 한 번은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패턴을 그리고 반등이 나오느냐, 또는 그냥 이렇게 반등이 나오느냐, 이렇게 그냥 반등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눌러서 반드시 패턴을 그리고 가야 된다 라는 관점이고, 그게 팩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관점에서 지금 계속 저는 상방 관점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 상승 추세는 아니었습니다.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제 작도상으로 이런 검은 선을 이탈하지 않고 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검은 선을 계속 강조를 드렸었는데, 모조리 이탈을 했고 지키지 못한 그걸로 봤을 때 제가 틀렸습니다. 이거는 상승 추세는 아니고 아직 박스권 안에 있다. 조만간 이 박스가 위든 아래든 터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찝찝한 부분은 이제 테더와 토탈 차트이고요.
구간으로 봤을 때는 테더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제 저항을 맞고 빠질 수 있는 구간이고, 토탈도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 주말까지 흐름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번 주말까지 흐름이 앞으로 비트코인 방향성을 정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 되지 않을까. 조금 넉넉하게 보더라도 다음 주 초입니다. 다음 주 초 안에 방향성이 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 19K, 비트코인 19K 구간은 상당히 지금 중요한 구간이다 로 보고 있습니다. 테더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따라서 또 비트가 따라가기 때문에 이 박스권에 대한 관점이 이번 주 안에 또 깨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냉정하게 봤을 때는 지금 이 구간에서 바닥 패턴을 만들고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빠진다면은 테더도 한 파동이 더 남은 그런 관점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위험해질 수 있지 않나. 하방으로 그렇게 되면은 밑으로 더 깨서 이 지지점을 한번 깨서 전저점 이 부분까지 또는 이 부분을 살짝 또 깨고 깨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물론 지금 이 박스 정리해드리자면 이 박스의 흐름이 위로 돌파하느냐 아래로 돌파하느냐가 이번 비트코인 흐름의 가장 중요한 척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셔서 단기 매매자 분들도 반등이 나와도 패턴 그려야지만 올라간다 라고 판단하시고 올라도 빠진다 라고 판단하시면 좋겠고, 조금 길게 스윙으로 보시는 분들도 이 박스의 흐름이 어디로 터지는지 판단하고 매매 전략을 세우시는 게 가장 좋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지금까지도 큰 추세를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상방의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박스가 하방으로 이 검은 선이 이탈하기 전까지는 아직도 상방의 관점으로 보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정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